안녕하세요. 비전꿈대학의 박주간 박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돈 버는 인맥 모임 월천 WithRun Club에서 진행하는 방송입니다. 자, 오늘은 6대 수입 파이프라인 분양 이식 사업 첫 번째 시간으로 당신도 월천 가능하다라고 하는 이런 주제 가지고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질문 두 가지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노후 빈곤율 1위 한국에서 사는 당신은 100세 시대의 노후 파산 예방 대책이 마련되어 있습니까? 두 번째는 당신은 100세 시대에 안정된 평생직업, 평생 수입 파이프라인을 확보하고 있습니까? 자, 이 두 가지 대답에 대해서 여러분 명확한 확답을 내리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 방송 끝까지 중단하지 마시고 들으시면 여러분 해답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돈 벌고 싶은 사람 다 모이십시오. 제가 지금부터 이 판매 수익률 60 내지 80%에 해당되는 이런 아이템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과연 그런 아이템 무엇일까요? 6대 수입 파이프라인 분양 이식 사업에 바로 돈 버는 길이 있습니다. 자, 저는 그동안에 30년 넘게 프로 인생을 살면서 정말 매스컴 활동도 왕성하게 이렇게 했고, 강의도 1만 회 이상, 그 다음에 저서도 54권 저작을 한 바 있습니다. 자, 그동안에 많은 어떤 개인, 소상공인, 기업에 대한 멘토링과 컨설팅을 실행을 해서 성공적인 그런 성과들을 많이 실현했습니다. 물론 저도 기업 경영을 통해서 시스템 정석 경영, 시스템 영업과 같은 이런 경영 기법을 통해서 100억 가까운 이런 수입도 얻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비전꿈 대학이라고 하는 1인 기업을 운영을 하면서 성공적인 노후를 또 자유경제를 실현했습니다. 자, 이런 30년 프로 인생의 노하우를 가지고 여러분이 정말 평생 직업, 평생 수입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 있도록 제가 그동안 쌓은 노하우를 쏟아 부을 예정으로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6대 수입 파이프라인 분양 이식 사업에서 과연 판매 수익률 60 내지 80%나 되는 6대 수입 파이프라인 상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개인 고객을 대상으로 해서 첫 번째 아이템은 전국민 인생설계도 비전꿈 보물지도 갖기 선물하기 국민운동. 자, 이 부분은 초, 중고등학교, 대학생, 성인까지 다 해당이 되는 그런 상품입니다. 자, 개인 고객 두 번째 고객은 바로 돈 버는 인맥 모임 월천 WithRun Club을 통해서 동참하는 모든 분들이 평생직업, 평생수입 창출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상공인, 소기업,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그런 어떤 비즈니스는 소상공인, 소기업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매출을 어떻게 하면 늘릴 거냐, 수익을 어떻게 하면 극대화할 거냐라고 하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그동안 30년 넘게 쌓은 이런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소기업, 소상공인이 매출, 수익을 최소한 2배 증대하는 비법을 교육하고, 그 다음에 SNS 마케팅하고 멘토링, 컨설팅하는 이런 일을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소기업 소상공인 고객을 대상으로 한 두 번째 수익 모델 상품은 전문직, 그 다음에 영업직, 이런 매출 수익 2배 증대 비법도 전수합니다. 이 부분은 교육, 멘토링, 컨설팅 기법을 총동원해서 전문직, 변호사, 의사, 공인중개사와 같은 이런 전문직과 영업직의 매출 수익 증대를 실현하는 이런 상품을 제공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업, 중소기업, 중견기업을 대상으로 한 그런 비즈니스 테마입니다. 자, 경영혁신, 생산성 향상, 경쟁력 제고를 위한 시스템 정석 경영. 제가 독특하게 개발한 이런 어떤 기법이고 저서와 솔루션까지 개발을 해서 중소 중견기업 100여 곳, 그 다음에 공기업 30여 곳에 이런 시스템 정석 경영을 이미 도입한 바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소기업, 중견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한 두 번째 상품은 매출 수익 증대를 위한 시스템 영업, 퍼널 자동화 마케팅, 이런 상품을 6대 평생수입 상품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그동안에 제가 이제 쌓았던 이런 30년 넘는 이런 노하우를 교육과 멘토링을 통해서, 그리고 이런 부분은 바로 패키지화해서 제가 이런 퍼널 자동화 시스템까지 접목을 시켜서 동참하는 파트너, 그 다음에 평생직업 평생 수입을 얻고자 하는 분들에게 전수하는 그런 상품을 개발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은 그러면 이렇게 여섯 가지 6대 평생 수입 파이프라인의 주 고객은 어떤 고객들이냐. 여기에 지금 개인 고객, 소상공인, 그 다음에 중소기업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만 좀 더 구체적으로 핵심 고객, 우리가 집중적으로 공략해야 될 핵심 고객은 어떤 고객들이냐라고 하는 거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소상공인 고객으로 매출 수익 증대 그리고 겸업을 희망하는 소상공인. 이 고객이 우리가 첫 번째 공략해야 될 그런 고객입니다. 자, 소상공인은 항상 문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소상공인이 목말라 하는 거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매출을 늘릴 거냐, 어떻게 하면 수익을 늘릴 거냐라고 하는 그런 목말라 하는 부분을 우리가 제가 30년 넘게 쌓았던 핵심 노하우가 바로 창업 소상공인을 위한 이런 컨설팅, 교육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를 10분 발휘해서 소상공인들이 매출 수익을 증대하고 또 그렇게 해서 매출을 수익을 높이는 그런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소상공인도 정말 그 코로나19 이후에 정말 적자를 내고 있으니까 가족 경영을 하는데 가족 중에 한 사람은 짬짬이 주변에 있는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해서 이런 겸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도 6대 평생수입 파이프라인 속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매출 수익 증대를 원하는 소상공인, 겸업을 희망하는 소상공인이 핵심 타겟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SNS 퍼널 마케팅을 통해서 매출 수익 증대가 필요한 의사, 변호사와 같은 이런 전문직도 정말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런 SNS 마케팅 그리고 퍼널 자동화 마케팅 실행이 필요하고 이런 걸 통해서 매출 수익 증대가 가능합니다. 자, 이런 전문직도 핵심 타겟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영업맨들, 영업을 하고 있는 분들이 기존의 영업 아이템에 겸업해서 할 수 있는 이런 아이템들이 없을까 찾는 영업인들이 많습니다. 보험, 자동차, 이런 방문 판매와 같은 이런 영업인들이 겸업할 수 있는 아이템도 우리 6대 수입 파이프라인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6대 수입 파이프라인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clears throat> 핵심 타겟 고객은 어떻게 보면 전 국민입니다. 100세 시대에 평생직업, 평생 수입이 필요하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 100세 시대 평생직업 평생수입이 필요한 청년, 여성, 퇴직자, 퇴직 예정자, 시니어들 주요한 핵심 타겟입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은 6대 평생수입 파이프라인 분양 이식 사업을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판매 수익률이 60 내지 80인 상품이 있다. 이런 사실에 주목하면 좋겠습니다. 바로 제가 6대 수입 파이프라인 분양 이식 사업을 기획하고 만들어서 이런 상품도 제공하지만 패키지화해서 퍼널 자동화 마케팅까지 접목을 시키고 또 1대1로 멘토링까지 해서 성공 사례를 만드는 데 포인트를 두고 이 사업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대한민국 노인 빈곤율 1위 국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노후 파산 대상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노후 파산 예방을 위해 여러분 가장 젊은 오늘 당장 노후 준비 착수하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